알림, 충원, 현시각 이후로 아차산 등반 예정. 충원, 당직실 앞으로 집합.
이게 뭔 개?
집합! 아차산 갑시다. 아차, 아차.
아, 갑자기요?
아차, 아차. 구차차, 아차차, 아차산 갑시다.
아차산이 어디로?
아차, 아차. 저기 아차산 쪽. 아차산 갑시다.
근데 갑자기 아차산입니까?
아차, 아차, 아차. 아차산은 이제 해발고도 295.6m로 우리 이제 승상산, 이 100m도 안 되는 그 산을 우리 어떻게 보면 그때 이제 점령을 했지 않습니까, 이제.
예. 백숙은 오늘 먹습니까? 도토리묵.
자, 우리 산에 올라가서 백숙은 먹는 신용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토리묵 괜찮지 않습니까? 도토리?
바람에 바람에 날아 다르고.
아니, 예.
자, 오늘 타고 갈 거예요, 우리 이제.
어?
현대차 올뉴 아반떼입니다, 여러분. 자, 드디어 피지컬 갤러리에 현대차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솔직히.
아반떼 하면 또 이제 그 뭔가 좀 국민 첫 차 같은 느낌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사실 진짜 굉장히 이쁘게 나왔어요, 이게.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게 확실히 이제 근래 나온 거다 보니까 또 이제 스마트해졌어요, 굉장히.
폰으로 열 수가 있습니까?
네, 이제 어플이 또 따로 있어요.
어허.
가까이 한번 가보실래요?
예, 제가요?
가까이 간 다음에 손 이렇게 쭉 하시면 될 거예요.
아, 제 손을요?
네, 손 이렇게 쭉. 깜짝 놀랐죠? 자, 오케이, 시동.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문이 안 열린다니까요?
휴대폰 버튼 두 번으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아니, 문이 안 열려요.
자, 그럼 휴대폰 두 번으로.
아니, 문이 안 열린다니까요?
<laughs> 자, 잠시. 짜라란. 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메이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안전벨트를 끼룩끼룩, 안전벨트를 끼룩끼룩, 안전벨트를 하세요, 공아가 우리 아기.
예. 이루. 아유. 아유.
자, 오늘 목적지는 바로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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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산.
아차산에 근처에 맛집이 있나요?
자, 일단 내비게이션으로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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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산. 자, 한번 가볼까요, 이제?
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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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죄송한데, 운전 마지막 언제 해보셨어요?
자,
오! 운세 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운세 지금까지 좋았거든요?
날씨 좋다, 날씨 좋다.
날씨 좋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좌회전입니다.
속에 껍질 묶어
주행하십시오.
그녀의 목에 걸고.
걸고.
수 구간.
올려, 올려.
아유, 뭐야.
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데.
아, 미세먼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할 때는 공기청정 모드를 실행하면 돼.
공기청정 모드가 있습니까? 요즘 차에도 그런 게 있어요? 자동 계기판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계기판.
예.
이게 스마트 모드 말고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바꿀 수도 있습니까? 드라이브 모드, 에코, 스포츠, 그 다음 뭡니까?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에코, 에코,
스포츠 맞죠? 에코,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자, 이렇게 한 손으로 운전하는 게 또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약간 그 남자들의 그 뒷목
스피드 주행하십시오.
에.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보여주고 약간 그 셔츠 그 소매 걷고 아시죠? 그 약간.
아, 알죠, 알죠. 그
근데 그것도 뚱뚱한 사람이면 의미 없더라고요. 예. 100kg 넘어가면 의미 없습니다. 예.
자연의 소리가 들리네.
아, 이 제대로 가고 있는 건 맞습니까? 근데?
이후 왼쪽 방향.
띠로리 띠로리.
이어서
계속 잠깐만, 어디, 예, 잠깐만요. 경로 이탈했다고 떴는데요, 방금?
아, 이거 잘못 빠졌는데 어떡해요?
예?
어떻게 합니까, 이거? 잘못 빠졌는데? 진짜?
저희, 그럼 뭐, 가는 김에 뭐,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갈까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멈출 때도 이제 운전 실력이 살짝 이렇게 스무스하게 딱 이렇게 멈추는 게 또 이제 실력이거든요. 멈춘 듯 안 멈춘 듯 멈춘. 오, 와, 전방 차량이 출발하였습니다. <laughs> 열.
이야, 난리 나네요. 둘이 막 소싸움합니다.
<laughs> 뭐야?
일단, 이러다 부산까지 가겠는데요?
여러분.
네, 이러다 북한까지 가겠어요, 그러면.
아차산 방면인데 뭐 부산 방면이에요 또. 거꾸로 가고 있는데. 대체 어디를 가는 거죠 지금?
전 모르죠? 저 어떡합니까? 아차산까지, 거꾸로, 아차산에서 거꾸로 가고 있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떻게 해야지 거꾸로 갑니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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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그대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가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라라라라라 지옥 갈 뻔했어요. 저 죄송한데 저 이제 아차산 하러 왔어요. 저 어디 뭐 지방 갑니까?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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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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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전방에 과속.
저는 이제 차를 그냥 살까? 아, 운전 잘하는데.
저희 근데 주유소 들러야 되지 않습니까? 기름이 거의 없는 것 같던데.
근데 거의 다 왔을 건데? 피디님 어떻게 뭐 넣고 갑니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또 현대 올뉴아반떼 기능이 또 이게 있지 않습니까?
네.
또 우리 빅스비 짱구 기능.
예.
제일 가까운 주유소 알려줘. 약간 이런 기계투로 해야 돼요.
15개의 검색해 잘 못 들었습니다.
어우, 군자동 주유소로 갑시다 우리. 2번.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근데 아까 이제 제가 피디님한테 듣기로 이제 이거는 카페인가 그거 된다고 했거든요.
예, 네. 예, 맞습니까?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오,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카페인 해볼까요? 주유, 통합검색, 군자동 주유소.
SK, 예, 맞습니다.
오케이. 자, 카페이.
오, 이렇게 들어!
오, 카페이. 결제하기 눌리면 되나요, 그럼? 휘발유인가 이게? 경유인가?
휘발유죠?
결제하기 눌리면 되나요?
예.
오, 신기하네. 오.
주유가 시작됩니다. 자동으로 됩니까? 블루투스로 자동으로 들어가는 건가요?
자, 잠시 내릴게요, 여러분. 이번에 현대 올뉴아반떼 카페이 기능으로 결제했습니다. 카페이. 예. 최근에 이렇게 카페이로 좀 결제한 사람들이 좀 있나요?
가끔씩 와요.
가끔씩. 그 가끔 중에 한 명이 어떻게 보면 저희네요. <laughs> 미리 결제가 차에서 가능하네요. 예.
네.
이거 약간 옆 사람이 대신 야야야 주의 좀 해줘 약간 이렇게 했을 때 좀 편리하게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이제 뭐 보통 이제 집에서 지갑 안 들고 왔을 때, 카드 안 들고 왔을 때, 휴대폰도 못 챙겨왔다.
카드를 안 들고 왔다. 네.
카페이 괜찮네.
난리 나네요.
일몰.
차 좋네요. 제 무게도 버티고.
출발할게요.
예, 세차도 한번 할까요?
<laughs> 이 강 왠지 혁준님하고 그때 가락시장 갈 때 본 것 같은데.
아, 그러가지고 저 새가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그죠?
네.
가락시장 갈 때 본 것 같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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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산이네. 여기 아차산이네.
앞쪽으로.
야, 매니저님 좋다, 이게.
장이. 아, 주차. 자, 백미러를 보셔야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아이코.
사나이 유니트!
아, 네. 예.
형수님 좀 내려서 좀 봐주십시오.
아니, 알겠습니다.
네. 내려서 봐주십시오.
그대로 쭉쭉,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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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우와!
와!
주차한 거 맞죠?
긴급 이런 거의 뭐 크기가 거의 뭐 웬만하면 아무리 주차 초보라도 이거 나는 좀 안에서 보니까 되게 좁은 줄 알았거든요.
왜?
예, 근데 저렇게 넓은 데는 답이 없습니다.
제가 나왔어요. 제가 나왔어요. 진짜 주차하기 어려운 공간인데. 죄송합니다.
아무리 주차 초보라도 저건 좀 아우 싫다.
와, 근데 혁준이 확실히 진짜 잘 걷네요.
아하.
네, 승산상 때랑 맞죠? 매니저님.
와, 진짜 아,
비교했을 때. 아, 근데 아차산이 여러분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네요, 여기가.
죽겠네. 오랜만에 이게 산인데 거의 그때 승상산인가요?
네, 승산산.
그거 마지막으로 산을 되게 한 2개월, 3개월 만에 오는데 어우. 아이고.
아, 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여기서 얼만큼 더 올라가야 됩니까?
아유.
정상까지?
어디로 가려고?
저 정상이요.
한 2시간, 뭐 1시간 반 내지 2시간.
아하. 저 여기서 저로 앞으로 가면 두부김치집하고 두부김치랑 막걸리 잘하는 데 같아요.